내가 내가 내게 내가 눈앞에 있는 것들 청각, 시각, 청각, 미각 세상에 시는 꽃은 마지막 여기 있는 것들
우리 캐럿들의
여러분,
여러분 아니 음악 소리가 여기 나오니까 작게 들리는구나.
이게 지금 아직 저희가 공연이 아니어가지고 네.
작아요. 네네.
아직 그 아웃풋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잘.
네.
소리가 크지 않아요.
아니. 진짜? 네네네.
공연 때는 훨씬 더 큰 지금 사운드 체크를
올라올 건데 훨씬 더
맞아.
네. 그러니까 이따가는 여러분 편하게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되고요. 네. 편하게 소리 지르고 하셔도 다 들릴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사운드 체크 시간이 캐럿들한테는 귀해요.
나중에는 잘 들릴 거예요.
맞죠?
네.
우리의 그거를 담고 싶어가지고 아주 찍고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다는
마음껏 찍어. 마음껏 찍어. 마음껏 찍어.
자, 여러분, 그리고 저기 3층에 또 와 계세요. 저쪽 뒤에 또 캐럿분들이 또
안녕.
인사 많이 해주시고 다 보고 있으니까.
그럼요.
안녕. 캐럿분들이에요, 캐럿.
쿱스 형은 지금 좀 어색하대요. 사운드 체크 오랜만이죠.
네. 아, 좀 어색하네요.
아니, 쿱스 형 오늘 머리도 좀 멋있게 바꾼 것 같은데.
네,
네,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좀 이따 들어가서 눈썹 염색하려고요.
아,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랜만에 또 사운드 체크하는 우리 쿱스 형이 마지막 사운드 체크곡 소개해 주세요.
그래, 뭐라 말 좀 해봐라.
잠깐, 잠깐.
네, 하세요.
좀 아쉬우니까 쿱스 형 말 좀 몇 마디 더 해봐, 봐봐.
자기소개라도 해봐.
쿱스 형이 오늘 TMI 자기소개.
너무 마지막 지금.
자기소개라도 다시.
어디서 누구시죠?
저는 대구에서 온 최승철입니다.
오늘 사실 정한이 형이랑 쿱스 형이 사실 복귀를 하게 됐지만 사실 그렇게 좋은 컨디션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늘 무대가 들어오고 빠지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여러분들, 네, 쿱스 형이랑 정한이 형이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무리해서 나온 걸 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팔로우 어게인 앵콜 콘서트를 13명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큰 의미일 것 같아서 함께하게 되었는데 나올 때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슬슬 가볼까요?
네.
네, 네, 좋아요. 네. 오케이. FM의 drop the beat.
FM은 아닌데.
지금
정신 차리실게요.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걷다가 보니까 맘처럼 달리고 있는 너.
나는 몰라도 마지막 걱정 따라서
내 맘을 그려준
지도를 천천히 살펴서
힘들지 조금 멀면 어때? 오른쪽이 이어져 있는 손을 따라서.
지금 난 너와 똑같은 무엇이 필요해. 하지만 나에게 늦지 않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 잘 지내고 있어야 해. 지금 널 찾아가고 있어.
시간을 가려 네가 없는 시간을 가려 다른 흘려도 내 맘속에 않은
아저씨 찾지 마.
언젠가 그날이 꼭 올 거라고 믿으면서 하는지 조금 멀면 어때? 우리 둘이 이어져 있는 선을 따라서.
지금 난 너와 똑같은 무엇이 필요해. 하지만 나에게 늦지 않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 잘 지내고 있어야 해. 지금 널 찾아. 있다고 있다고 내 맘을 전해봐도
혹시나 너에게 닿지 못하더라도
네가 좋은데 숨쉬더라 빨리 갈 테니 그곳에 서서도
소리 질러!
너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마주하는 날 안아줄 거야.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 잘 지내고 있어야 해.
오늘도 잘 부탁해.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재밌게 놀아요.
자, 오늘도 다치지 말고 다들 재밌게 놀다 갑시다.
이따 진짜 재밌게 놀아줘야 돼요.
진짜
알았죠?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요. 저희 공연 한국에서 진짜로.
승관 씨 보고 싶어요.
죄송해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천천히.
여러분 저희가 진짜
<laughs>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팔로우 시작을 승관이 없이 시작했고 좀 이렇게 13명이서 공연한 게 정말 오랜만인데
아, 그렇네. 맞아요.
진짜 오랜만이죠.
네, 여러분들 앞에서 하니까 진짜 너무 너무 오늘 너무 설레고 날씨도 좋고 준비한 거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체력 잘 챙기고 계세요.
체력 잘 비축하고 좀 이따 재밌게.
밥 잘 챙겨 먹고
정수리가 너무 뜨거우면 탈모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
네.
이따 봐요.
다들 안녕.
나중에 봐요.
오늘도 안녕.
컨디션 관리 잘하고 이따 재밌게 놀자고요.
이따 찾아봐요.
퇴장이 되는 건가?
안녕.
아,